야, 씨발 깜짝이야! 씨발 깜짝이야!
아, 씨발.
야!
남사친 자취방에 브라자가 나왔다. 아는 척 모르는 척 형들은 어떡할 것 같아? 과연 오킹과 친구들은 어떻게 했을까?
예. 아, 좋구만.
아이고, 이 자리 높다.
아.
뭔 소리야? 우리 항상 겹쳐서 눕잖아.
아.
아 진짜 현실 고증 한번 해?
뭐?
아 나 바지 내리고 원래
아, 씨.
원래 바지 벗고 팬티만 입고 눕잖아.
아, 좁아. 한 명 절로 가. 아, 뭔 냄새 개밥 씹네 존나.
이 인중 냄새야 이거. 애기 냄새 존나 나는데 우리 집 애기 키워서.
남자들끼리 모여있으면 뭐하지? 자취방에서? 우린 대학교 때 뭐했냐?
너?
어. 뭐? 탈치고.
내 이불에 우리 조카들이 흩뿌려져 있다. 웬만한 새끼들은 다 왔네 우리 집.
너네 집은 진짜 이런 말 좀 그렇지만 좀 우리 과 휴게소였지, 휴게소.
맞아, 모텔처럼 쓴 애도 있긴 해.
<laughs>
<laughs> 주머니에서 꼬깃꼬깃한 오천 원 고릴라 같다.
피씨방, 피씨방 갔더라고. 웃긴 거 뭔지 알아? 얘가 얘가 얘네 집인데 오천 원 이렇게 주면 천 원만 더 줘.
씨발 내 집인데.
천 원 더 줘.
넌 받은 적 있어 그렇게?
있어.
언제?
한번 그때 당시 여자친구 놀러 온다고 방에서 좀 놀아도 되냐고. 그러니까 네가 된다 그랬어. 이제 한두 시간이 넘은 거지. 얘가 왔어. 왔는데 이제 아직 저기니까 문 살짝 열고 좀만 더 놀다 오라고.
아니 근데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야.
아니야, 그거 그렇게 한 번이야.
아니 내가 한 번 딱 그게 있었어. 내가 분명 이 시간대에 간다고 했는데 얘네가 뭐 깜빡했나 봐. 근데 내가 문을 첫 번째 여자친구가 열어줬어.
아!
근데 얘가 못 일어나고 이불을 입고
아! 아이 씨발 개소리 하지 마.
이건 못 쓰겠다. 아니 이게
야, 씨발 깜짝이야! 씨발 깜짝이야!
와, 아 씨발.
야, 이게 뭐야?
잠깐만. 건영이는 근데 후각 예민해가지고 눈 감아줄 테니까 막 맡아봐.
뭘, 뭘 맡아? 아니 근데 자취방에서의 이런 거는 있을 수 있지.
있을 수 있지. 그러니까
친구 자취방에 놀러 갔는데 이불을 딱 했는데 이런 게 있다? 오, 야 미안하다. 이래.
못 본 척 해야 돼.
아, 못 본 척, 못 본 척?
어 진짜 못 본 척 해야 돼.
난
좀 치워봐. 씨발 거북해.
<laughs> 여기다가 야, 과잖아. 애 자취방이면 침대에서 안 먹지.
애초에 양말 신고 안 올라가지.
왜? 양말 신고 왜?
왜 침대를 양말 신고 올라가?
신고도 올라가고 벗고도 올라가고 그거 딱 신경을 쓰나?
밖에서 씨발 더러운 거 다 묻히고 와서 올라간다고?
그렇게 막 비비진 않잖아.
병신 샤워도 하루에 한 번 하는 새끼가 밖에서 더러운 거 안 씻어내고 다녀?
어.
그럼 왜, 왜 그렇게 해?
뭐 하다 근데?
옷 벗었잖아.
네 몸에서도 땀 나잖아.
맞아. 오, 몸에도 다 붙어. 얼굴은. 야, 얘 얼굴 너무 커지지 않았어 얘? 뭐야, 변발한 거야 뭐야.
이제 채아 앞에 두고도 그만 할 수 있어?
없잖아 지금. 아, 오줌 싸고 올래.
응. 아씨 차 갖고 오지 말걸.
야, 일로 와봐.
아이씨 씨발.
야, 뭐해?
네 오줌을 왜 보여줘?
야, 너 오줌에서 건더기가 나와 근데?
아니 이미 이렇게 돼 있었다고.
아니.
아니 넌 이 상태로 오줌을 싼 거야 그러면?
일단 쌌어.
근데 씨발 왜 불러? 네가 알아서 뚫면 되잖아.
변기가 이 꼬라지인데 여기다 어떻게 오줌 쌀 생각을 했지 이 새끼?
나 몰랐어. 일단 싸고 싸고 났는데 뭐가 이상해.
그 씨발 배출 배출 하는 데만 아주 그냥.
아예. 어우 야 라면 건더기 봐. 아, 야 이거 조심해. 이거 존나 튀기잖아 이거.
아직 안 됐어. 아직 안 됐어.
됐다. 아, 자취방에서 라면 먹고 이러면은 음식물 쓰레기 여기다 버리는 경우가 있다고.
야. 아, 뭐야!
야 뭐야? 야 오줌은 쌌어?
쌌다 씨발.
여기.
아, 진짜 짜증나 진짜.
야 아니 뭐 먹자. 라면 짜파구리?
더 비싼 거 사자.
얼마나 사실.
그건 배불러지니까 안 먹을 거야.
이게 아니잖아.
야, 야, 먹고 싶은 사람이 끓인다. 맛만 보자. 두 개 끓여가지고.
어어, 너 많이 먹어.
응, 너 많이 먹어.
오줌 지린다. 접시도 얼마 없네. 야, 앞접시야.
아, 좀 있어야 되는데.
야, 자취하면서 앞접시 쓰는 사람 봤어?
야, 이 새끼 자취 안 해봤다니까.
설거지 는다고. 젓가락아. 야, 설거지 귀찮으니까 이거 후라이팬에다가 한다잉.
음.
<laughs> 저 새끼.
빨리 좀 해.
열어봐. 거의 다 됐어.
하루 왼종일 끓이네 진짜.
아니, 배달이 더 빠르겠다, 인마.
지들은 씨발 손도 안 대면서. 야, 깔판 깔판 깔거 깔거. 와.
와, 쇠젓가락으로 끓였어?
그건 뭐로 끓여?
나무젓가락으로 끓여야지. 이 설거지 어쩌고 지랄하더니.
야, 맛있겠다.
야, 얼마나 좋다.
그치?
응.
쓰던 걸로 해야지.
야, 이거 네가 먹던 거지.
야, 자취방에 다 없어도 김치는 있잖아.
다 먹었는데 뭔 김치야.
야, 여기 있네. 야, 씨발놈들아. 아니, 이럴 거면 많이 끓였지.
같이 먹자며.
누가 적게 끓이래?
네가 적게 끓여야 해. 보통 우리 즉석밥 많이 해먹잖아. 햇반 vs 오뚜기. 하나, 둘, 셋.
오뚜기.
넌 오뚜기? 근데 오뚜기가 가성비 좋아. 그리고 맛 차이 그렇게 안 나, 햇반이.
그러니까 왜 오뚜기냐면 맛 차이가 안 나는 싸.
넌 모르지?
쌀을 씨발 우리 집에서 다 주는데.
아, 맞네.
아, 쌀집 아들이.
쌀집 아들이네. 야, 이런 거나 해보자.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해가지고 최초로 거짓 나오는 사람이 청소하기.
나는 결혼을 해서 행복하다.
무조건이지.
행복하다고?
응.
오!
아, 씨발 좆될 뻔.
예. <laughs>
최근에 오킹 집에서 여자친구 흔적을 본 적이 있다 없다?
아이씨.
빨리 대답해 병신아.
없어.
어, 없어.
우리 집에 여자 환자도 어딨어. 있는데 그거 혜민이 거야. 방음은 동균애가 제일 심했어. 큰 방 하나를 가벽만 쳐서 두 집을 받는 경우가 있어.
아.
이 가벽은 진짜 방음이 일도 안 되는 거야. 그냥. 거기서 이제 동규랑 집에 놀러 갔는데 우리 집은 특히 조용해야 되는 거야. 옆에 고시생도 살고 막 그러니까 조용해야 돼. 둘이서 밤에 누워가지고 진짜 이 정도였어. 야, 너 삼 학년 되면 뭐 할 거냐? 한마디 했거든? 옆에서 쾅쾅쾅 치는 거야.
그런 걸 참아? 야, 집이냐 여기?
그러니까 그게 집, 집.
아씨, 깜짝 놀랐네.
아무튼 청소해. 너가 걸렸어.
나 이미 주인이 있어. <laughs> 꺼지라고. 아 씨발 성추행으로 고소해.
요즘 친구들의 자취방들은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사는지. 두 명 놓으면 관인데 여기 들어와 있을 만한 공간도 없어. 다 나가! 아이 칫솔 아니, 한 사 년 썼니? <laughs> 양말 옆에 핫소스는 왜 있는 거야? 피를 침전물이 있어 너.
비 올 때 저기서 물이 새요.
이런 방을 왜 구한 거지?
이게 나의 가는 길이요.
소중이를 지켜주세요. 그러면 나를 부르면 안 되지. 꽈추형이나 이런 사람들 불러야 돼.
이게 아직도 깡패짓거리하고 있네.